아니면 아니면 그럼 안 그러면 어떻게 해요? 보세요. 그럼. 그래서 이 사람을 술을 먹을 때나 이 사람 이 사람 개그를 못하게 하는 방법은 입을 막는 게 아니에요. 손만 묶으면 됩니다.
오!
이 손을 묶어요.
어, 맞다.
이거 이거 이 손만 이렇게 또 묶어 놓잖아요. 말해봐요. 움직이지 말고. 손 움직이지 말고. 손 움직이지 마요.
어, 저는 손을 안 저는 손을 안 저는 손 안 아 진짜.
어, 손 움직이지 마요. 어, 손 움직이지 마요. 손 움직이지 그래서 내가 술을 먹다가 이렇게 막 얘기하다 말싸움이 아니잖아요? 그럼 말로 저는 싸움 안 해요. 이렇게 손잡고 얘기해요. 그래서 형님이 뭐 어쩔 건데요?
전 제 손이 여기 있는 것도 싫어요. 어, 저거 이외에 뭐가 있을까 상상이 안 돼요. 신경 쓰이는 애인의 과거, 뭐
사실은
제가 그럼 아니, 슬옹 씨
도벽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신경 쓰이지 않겠어요?
도벽.
나중에 알고 보니까
네.
범죄 사실이 들통났어.
자, 그녀의 내가 없어졌던 게
범죄 사실.
전과?
정답 확인!
그래, 그래. 그 말이 안 되죠.
네.
그렇죠?
네.
전과가 있다 하더라도 용서해야죠.
저랑 살래요? 아니요.
어, 힌트, 힌트, 힌트 나갔어요. 힌트 나갔어요.
어,
지금 배승 씨 순간적으로 힌트인 줄 모르고
자,
예, 예.
이분이 왜 이러나.
힌트?
밥 먹을래? 나랑 같이 살래?
아, 침대에 같이 앉았을 때.
왜냐면 이상해.
침대에 같이 앉았다는 걸 알았을 때. 그러니까 한 침대를 썼다는 걸 알았을 때.
어.
한 침대를 썼다면 같이 사는 거예요? 아니면 잠깐 놀러
여자친구의 집에?
자, 정확히.
온 거예요?
지금 사귀고 있는 애인과 그 집에서 그 침대에 뭐 이렇게 앉아서 뭐 텔레비전 보는데 이 침대에 다른 사람이 와서 예전에 음. 함께 또 텔레비전 보고 이랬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 좋게 포장하려니
갑자기, 갑자기 텔레비전 등장.
너무 힘들죠? 아니,
그래.
오랫동안 거의 거의 사실혼 관계에 있었다.
어.
아,
어, 그러니까 정서적 친밀도, 어, 또 육체적 친밀도가 사실 거의 결혼 생활과 같았다.
음?
그냥 동거라고 얘기하면 되지 뭘
음. 이런 느낌을 주는.
그래요.
그렇게 그 뭐 사실혼에 뭐 정서적에 뭐 동거요?
동거라고 얘기하면 되잖아요. 예.
동거?
전에 남자친구와 함께 산 사실이 있다는 걸 알았다.
정답 확인!
뭐 옛날에도?
와.
오! 아.
삼십 대 이상 분들은 실제로 지금 같이 살고 있거나 이제 곧 사실 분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같이 살았을 때 정서적, 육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교류가 오가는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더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결혼을 앞둔 사이라면 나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나 사실은 그런 적이 있다라는.
그러면은 만약에 상대방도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아, 그건 좀
음,
사실 있으면
어렵네요.
그런 거죠. 예.
어렵죠?
어, 말 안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네요.
그렇죠.
진짜 어렵네요.
그, 그건.
저는 근데 동거보다는 그냥 여행을 한번 가보는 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행.
음.
근데 여행으로는
지금 여행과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여행으로는
이게 총각들이 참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행 가면 뭐 결혼 생활, 예.
예, 예.
여자분들은 변신합니다.
아, 이게 메이크업 때문인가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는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예.
뭐 화장을 지우고 안 지우고.
그리고 다르지 않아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자, 클렌징 티슈 좀 갖다 줘요. 반만 한번 지워요.
예.
보여줘요, 한번.
예. 다 지우고 저희가 새로운 엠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더 젊은 엠씨가, 더 어린 엠씨. 훨씬 어려 보이잖아요.
어, 일부러 막 티를 그리더라고요.
내가 두 분을 따라가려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나이 들게.
어, 어, 저건, 저건 순발력이 좋은 게 아니라 선천적으로 못 됐다.
와.
네. 혹시 그럼 이거 좀 아이돌한테 좀 그런가? 시선만 괜찮다면 동거 뭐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어, 네, 겪어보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실수하지 않으려면 네, 해야 돼.
음. 어.
그럼요.
음, 그러니까.
제동 씨.
아이, 시선이 괜찮든 안 괜찮든 동거만 할 수 있다면요. <laughs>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렇죠.
지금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서른아홉, 마흔인데 이제 얼마
네. 그럼요.
음.
남았다고 남들 눈치 보면서 인생 살겠어요?
이분은 현재 독거하고 있거든요, 독거.
어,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독거. 동거.
이현 씨, 동거 혹시 고민하신 적 있어요?
어, 고민한 적 있기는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았던.
왜 이렇게 뭐 혼자 있긴 좀 외롭고 할 때는.
어, 맞아.
근데
음.
고민을 했었지만,
네, 약간 주춤해지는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결혼 나이가 차니까 더더욱 그래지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더 고민. 맞아.
아.
그러면 결혼 전제가